간청을 드립니다.
쓰레기를 들고 나와서 쓰레기 분리를 보좌진들에게 시킨 적이 있습니까? 음식물 쓰레기, 일반 쓰레기가 이렇게 뒤범벅이 되어서 엘리베이터에도 있고. 후보자님, 자택에서 나온 쓰레기를 보좌진들에게 수시로 들고 나와 버리라 한 적이 있습니까?
존경하는 이달희 위원님, 관련해서 제가
간단하게 대답해, 예 아니요로 대답해 주십시오.
좀 설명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있느냐 없느냐가 제가 물었습니다.
위원님, 앞뒤 맥락
이따 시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이달희 위원님, 앞뒤 맥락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십사 간청을 드립니다.
있습니까? 쓰레기를 들고 나와서 쓰레기 분리를 보좌진들에게 시킨 적이 있습니까?
위원님, 관련해서 제가 거짓 해명을
자, 사진 보시겠습니다. 후보자가 보좌진에게 분리수거를 시킨 쓰레기 증거 사진입니다. 보십시오. 이런 사진들입니다. 이 쓰레기 상자 봉투 안에는 이렇게 각종 먹다가 남은 음식물 쓰레기, 일반 쓰레기가 이렇게 뒤범벅이 되어서 이런 박스에 엘리베이터에도 있고 이렇게 차량에도 실려져 나왔습니다. 남의 음식 먹은 거 처리해 보신 적 있습니까? 증거 사진 속 엘리베이터가 사진 좀 보여주십시오. 후보 자택 엘리베이터가 맞습니까? 기자가 확인했습니다. 동일한 엘리베이터로 확인했습니다. 예 아니오로
이달희 위원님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기회를 좀 주십시오.
저 증거물이 거짓말이라는 말씀이십니까?
이달희 위원님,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기회를 주십사 말씀을 올립니다.
아니, 이분은 거짓이다 아니다 둘 중에 하나만 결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관련해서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방송에 의하면, 아니 예 아니오로 다들 왜 대답을 안 하십니까? 방송에 의하면 후보자가 종종 쓰레기를 들고 나와서 보좌진에게 분리수거를 요구한 증거 사진입니다. 후보자 수행 차량인데 매트 위에 놓인 쓰레기 보신 적 있으시죠? 직접 들고 나오신 거죠?
위원님, 관련해서 제가 일체 설명을 드릴 기회를 좀 주십시오.
그러면 영상 한번 보시고 설명하시죠.
집에 쓰레기가 모이면 그냥 가지고 내려오는 거죠. 일상적으로. 박스를 딱 보면 치킨 먹고 치킨 남은 거, 만두 시켜 먹고 만두 남은 거, 뭐 일반 쓰레기들 뭐 다 섞여 있었으니까요. 자기 직원한테 그런 걸 시키나요? 군대도 시키지 않는 일들을 아무렇지 않게 시키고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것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방송에 나간 이후에 국회 보좌관들 익명 게시판 여의도 옆 대나무 숲에는 추가 증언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첫째, 가정가구 구매 시 견적 비교 뽑아오기, 백화점 돌면서 명품 사오라고 지시한 거, 호캉스 본인이 하고 픽업하라고 차대기 시킨 거, 대리갑질 지시도 모자라서 10분에 한 번씩 올라오는 욕문자, 고함, 공항 보안구역 내 의전 요구, 이러한 의혹 보도와 SNS 제보에 어느 부분이 허위라고 주장하시는 것입니까? 어느 부분이 허위입니까?
위원님,
30초 안에 말씀해 주십시오. 거짓이냐 아니냐, 어느 부위가 허위냐.
위원님 설명할 시간을 좀 주십사 부탁의 말씀을 올립니다.
30초 드렸습니다. 시간 가고 있습니다.
위원님, 제가 30초 안에 설명을 드리기는 부족할 것 같으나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 주신 일 관련해서는 가사 도우미가 없었다고 그래서 거짓 해명을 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제가 앞서 존경하는 우리 여당 의원님들께서는 저희 집에 줄곧 이모님이 계셨다는 자료를 열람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여당 의원님들께서 그 자료를 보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온 자료랑 방송이 다 거짓이란 것입니까?
위원님, 제가 발언을 좀 이어가도 되겠습니까?
말씀해 주세요. 거짓입니까? 거짓입니까?
위원님, 발언을 이어갈 기회를 주십시오.
그러면 자, 아까 서범수 의원이 말씀하시는 거에 바로 거짓말 하신 거 제가
네. <clears throat> 예, 자, 그러면 이달은 30초 하시고 해명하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네.
예, 법적 조치 말한 적 없다 했는데 여당 의원님들께 자료 메시지 보낸 것 중에 3페이지의 중간 부분에 보면은 두 명 모두 법적 조치라고 이렇게 나는 지시한 적도 없고 나는 법적 조치 검토한 적도 없다고 하셨는데 여당 의원들께 이 자료 보냈습니다.
예.
이렇게 다 오픈된 이런 거를 어떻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까?
위원님, 제가 답을 드릴까요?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보도가 진실인지 아닌지 어디가 허위인지 말씀하십시오. 위원장님 시간 많이 주십시오.
예, 예, 지금 답변 시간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예.
위원님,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답변하세요. 예.
고발 관련해서는 저희의 공식 입장도 아니고 공식 설명도 아니고 공식 자료도 아닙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내부적으로 여당 보좌진들과 함께 흐름을 공유하기 위해서 작성이 되었던 것이 어떻게 하다 보니 밖으로 유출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관련해서 법적 조치를 한 바가 없습니다, 위원님. 그리고 보도 관련해서 진실이냐 아니냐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제가 전체적인 맥락을 설명을 드려야지 파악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전체적인 맥락을 설명드리려 했는데 위원님께서
설명하십시오. 위원장님 시간 주십시오.
예. 예, 잠시만요. 임미애 의원님 질의하실 겁니까? 아, 그러면 조금 기다리시고, 지금 예, 아니, 강선은 지금 저기 설명을 하시고, 설명 더 필요하면 다른 또 의원님이 또 시간을 주실 건데, 지금 여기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세요. 하고 싶은 말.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존경하는 우리 여당 의원님들께는 저희 집에 줄곧 이모님이 계셨다는 자료를 열람시켜 드렸습니다. 이 관련 자료를 요청을 하셨는데요. 해당 자료를 공개적으로 밝히기 어려운 이유는 저희 집에 오시는 이모님과 저희 아이는 굉장히 두터운 신뢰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관련 자료를 제출을 하면 이 불똥이 저희 아이에게 그리고 이모님께 튈 것이 뻔합니다.
이모님 도움이는 아니.
그렇게 된다면은 그것은 저희 아이가 감당하기 어려운 결과로 이어질 것이고요. 그리고 이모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여당 의원님들께 관련 자료는 모두 열람을 시켜드렸습니다. 회의 직전에 열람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 주셨던 그 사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촬영 관련된 물건이라든지 아니면은 사무실에 쓰기 위해서 주문한 물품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택배 상자를 뜯을 때도 있고 뜯지 않을 때도 있고 그렇게 해서 가지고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전날 밤에 먹던 것을 아침으로 차에 가면서 먹으려고 가지고 내려갔던 적도 있습니다. 그것을 다 먹지 못하고 차에 남겨놓고 그 채로 내린 것은 저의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논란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를 입으셨을 분들 관련해서는 모두 다 제 부덕의 소치입니다. 다시 한번 심심한 사과를 드리는 바입니다.
예. 예, 예, 후보자님 됐습니다. 예. 다음, 예. 아니, 잠시만요.